반갑습니다. 여수입니다. 수양제가 삼백만 대군을 동원하고 고구려를 쳐들어왔다가 요동성을 공격하다가 도저히 안 되니까 요동성을 이렇게 딱 포위를 해놓고 삼십만 별동대를 꾸려가지고 이제 평양성을 직접 공격하는데, 이 보급 문제를 해결하기가 어려우니까 보급품을 다 그 병사들한테 하나하나 개인 지급을 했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자기가 먹을 식량도 다 자기가 가져가야 되고, 군복 다 자기가 가지고 있어야 되고, 화살 이것도 다 자기가 가져가야 되고, 창, 칼 이거 다 개인 지급을 해 놓으니까 무게가 무거워서 도저히 가지면서 다 그 화살이나 창, 칼 이런 걸 버리면 바로 눈에 보이니까, 내 왜 그 화살 버렸어? 이러니까 눈에 안 보이는 식량을 땅에다 파고 묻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굶주려서 도저히 싸움이 안 됐죠. 그런 거는 이제 을지문덕이 이제 그 함정을 파가지고 함정에 빠뜨려 버리는데, 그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나라가 고구려를 쳐들어왔는데, 동북 패권국 고구려를 수나라가 쳐들어왔어요. 그래서 고구려 전체 국민하고 비슷한 삼백만 대군을 몰고 왔는데 요동성에 막혀서 평양으로 진격이 안 돼. 그러니까 삼십만 오천 명 별동대를 편성해서 평양을 공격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보급품을 다 각자 개인 지급을 했죠. 그러니까 무게를 감당을 못한 군인들이 제일 눈에 안 띄는 군량을 갖다가 땅에다 파묻은 거예요. 식량을. 사실은 식량이 이게 제일 중요한데 이게 눈에 제일 안 띄니까 다른 거 버리면은 그 지휘관이 내 왜 그 버렸어 이제 뭐 할 테니까 눈에 안 보이는 군량을 폐기를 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압록강까지 가기도 전에 식량이 떨어져갖고 이제 굶어요. 이제 굶고 가는 거야. 그래서 이제 굶주리고 지쳐서 도저히 전쟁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이런 상태에서 이제 전쟁을 하는데, 고구려 영양황이 대신 을지문덕을 수나라 군영에 파견하여 거짓으로 항복하게 했다. 자꾸 항복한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거짓말로 항복하는 거죠. 실제로 항복하려는 것이 아니라 수나라 군대의 허실을 정탐하기 위한 목적이었다. 을지문덕은 우문술 휘하 장병들이 굶주리고 지쳐있는 실상을 파악하였다. 딱 가보니까 이게 완전히 막 지쳐가지고 굶어서 희말이 내가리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군인들이. 왜냐하면 식량을 다 땅에 파묻어 버리고 이제 식량이 없어 굶으니까.
을지문덕은 수나라 군사들이 더욱 지치게 만들기 위해서 싸울 때마다 일부러 패한 척 도망을 쳤다. 그러니까 일부러 이제 굶주리고 지친 사람을 가만히 그 자리에 놔두면은 이제 좀 견딜만 할 건데, 일부러 이제 군 막 끌고 도망을, 도망을 치면서 가니까 계속 쫓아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우문술은 하루에 일곱 번 사서 일곱 번 모두 이겼다. 일부러 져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싸우는 채 했다가 도망가고 싸우는 채 했다가 도망가고 계속 끌고 이제 가는데, 말하자면 쪽바로 가는 게 아니라 막 이리 도망갔다가 저리 도망갔다가 계속 이렇게 이제 유인을 하는 거죠. 이렇게요. 지치게 만들려고. 을지문덕의 유인작전을 보면은 굶주리고 지친 수나라 군대를 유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멀리 유인해갖고 계속 더욱 지치게 만드는 거예요. 완전 지쳐서 이제 움직이도 <laughs> 못하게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계속 지치게. 그런데 문제는 이 평양성이 아주 난공불락의 요새예요. 저기 임진왜란을 놓고 말하는 그 학자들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선조가 전쟁 나고 보름 만에 서울을 버리고 도망을 갔는데 어찌 그럴 수 있냐. 서울을, 서울 도성을 지켜야지. 뭐 그런 말인데, 저도 그 서울 도성을 지켜야 뭐 된다 보기도 하는데, 서울 도성을 제가 가보면은 엄청난 사내라가 성을 높이 쌓아놨거든요. 그 지키도 않을 거면 그 성을 뭐하러 쌓겠어요. 그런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사실 학자들은 그런 말이에요. 그때 선조가 서울 도성을 지켰으면은 일본군한테 포로가 됐을 것이고 조선은 없어졌을 것이다. 그런데 평양성은 지킬만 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서울 도성에 되면은 평양성이 훨씬 요새인 거예요. 평양성이. 한번 볼게요. 이게 평양 구글 지도인데 이게 평양성이에요. 여기가 평양성이 있는데 여기가 남쪽으로 대동강이 이렇게 쫙 흘러요. 그리고 북쪽으로 보통강이 쫙 흘러요. 반도처럼, 반도도 아주 이 저 호리병처럼 생긴 반도예요. 여기만 딱 맞고 지키면은 적군이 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역사학자들이 말하는 게 임진왜란 때도 서울 도성에서 방어를 했으면 선조는 잡히고 조선은 망했고 평양성에서는 지켜볼 만했다, 이런 말을 하는 게 바로 요래서 그런 거죠. 이렇게 강으로 딱 쌓여가지고 진짜 그 요새죠. 그러나 성을 엄청 높게 쌓아놨기 때문에 고구려를, 이 성을 무너뜨리기가 어렵다는 얘기죠. 그 고구려 멸망할 때도 이적이 몇 번을 쳐가지고 한 뭐 한 칠, 팔 년 공격을 해가지고도 간신히 무너뜨린 성이죠, 평양성이.
그런데 이제 거기다가 청야전술, 이게 고구려의 주특기예요. 고구려는 전쟁이 나면 일단은 모든 식량, 사람 먹을 거리, 말 먹을 거리를 전부 걷어가지고 성으로 들어가 버리고, 가지고 갈 수 없는 거는 싹 불질러서 태워버려요. 그리고 성에 딱 들어가서 안 나오는 거야. 이게 고구려의 주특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수나라 군대는 가져온 식량도 별로 없는 데다가 계속 을지문덕은 도망가면서 청소를 다 해버리니까 들판에서 주워 먹을 것도 없어. 그럼 계속 굶주리는 거죠. 결국은 이제 우문술은 이제 을지문덕의 함정에 빠져버린 거예요. 헤어날 수 없게 된 거죠. 우문술은 평양성 삼십 리 거리에 이르러 산을 의지해서 포진을 했다. 을지문덕이 사람을 보내서 거짓으로 항복하는 척하면서 우문술에게 말했다. 만약 장군이 군사를 거두어 돌아간다면은 내가 임금을 모시고 황제 앞에 가서 항복하겠다. 그게 계속 항복한다 소리를 하는 거예요. 수나라 군대의 상황을 보면은 굶주린 상태에서 수천리를 쫓아왔어요. 이게 요동에서 평양까지 거리가 상당히 멀잖아요. 그걸 쫓아온 거야. 그 굶주리고 지친 병사들이 전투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굶어가지고. 그런데 평양성은 딱 보니까 이게 도저히 공격을 하고 될 일이 아니야. 성도 높고 강으로 딱 둘러싸여가지고. 그 시간이 흐를수록 우문술한테 불리해요. 계속 굶어야 되니까. 하루 며칠 굶은 사람은 사는데 일주일 보름 굶으면 죽죠. 고구려군의 상황을 보면은 지치고 굶주리기는 했지만은 적군이 세 배도 넘어요. 엄청나게 많은 군대 싸우면 안 돼. 그리고 을지, 저 우문술이 평양성을 공격하는 게 아니라 저쪽 거꾸로 북쪽으로 가든지 동쪽으로 가서 고구려 땅에서 식량을 확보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 되면 문제가 이제 굶주림 문제가 해결되는 거지. 적군의 최악의 상황을 이용할 딱 적기가 된 거야. 이 기회를 아주 을지문덕이 잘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계속 우문술을 지치게 만든다고 끌고만 다니면은 우문술이 을지문덕을 안 쫓아가고 다른 쪽으로 가서 식량을 확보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말하자면 그 적기를 만난 거죠. 그래서 적절한 명분을 줘서 이제 전쟁 그만하자. 응? 내 항복할게. <laughs> 이렇게 한 거죠.
우문술이 상황을 보니 수나라 군사들은 굶주리고 지쳐서 싸울 수도 없는 형편이고 또 평양성이 험하고 너무 견고해서 쉽게 무너뜨릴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러니까 아까 봤듯이 성이 딱 그 강으로 딱 둘러싸인 나라가 성이 높으니까 뭐 공격해봤자 안 되겠더라 이런 얘기죠. 마침내 을지문덕의 거짓 항복을 핑계로 삼아서 철군에 돌아가기로 결정했다. 우문술 부대는 방진을 구성하고 행군했는데 고구려군이 사방에서 공격했다. 그러니까 이제 철군을 하게 되면은 철군하는 부대의 가장 중요한 것은 질서예요. 질서를 딱 지켜서 가야지 아차 잘못하면 오합지졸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부대가 질서를 딱 잡을 수 있게 하려고 방진, 네모 반듯하게 진을 쳐가지고 이제 행군을 한 거죠. 하는데 고구려군이 계속 이제 사방에서 막 공, 게릴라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문술 부대는 한편으로 싸우면서 한편으로 행군하는 처지가 되어버렸다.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 고구려군이 본격적 공격을 하는 게 아니고 막 찝쩍 계속 이제 말하자면 막 여기도 한번 공격했다, 저기도 공격했다, 도망, 그 철수하는 군대를 그 군대 그, 그 질서를 무너뜨리려고. 그러니까 우문술은 계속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방진을 지, 그 편, 무너지지 않게 유지를 하려고 그러고, 고구려는 그 방진을 무너뜨려서 이제 막 오합지졸이 되게 만들어 버리려고 계속 이제 이렇게 사방에서 공격하는 이런 상태가 됐는 거죠. 수나군의 철수는 을지문덕이 항복 제안을 핑계로 철수를 하는데 고구려군이 게릴라 공격을 하는 거죠. 철수하는 군대는 질서 유지가 관건이에요. 질서가 무너져 버리면은 철수하는 군대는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질서 유지를 하기 위해서 방진을 편성했어요. 이렇게 이제 방진을 편성해서 이제 수나라가 군대가 철수를 하는데, 이게 이제 철수해 가는 군대가 살수, 청천강에 갔을 때 하이라이트, 그 살수대첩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그 살수대첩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진짜 살수대첩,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